자, o n e a s Easy. Easy. 음. 음. 자, 음. 음, gotcha. Example. Example. On eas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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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c s y Eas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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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a Easy. e a e a s Easy. Easy. e s y Eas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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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Easy. e a 음, 응. easy. a n. a n. A -N? on. 왜냐면 easy가 음. 모음이라서 음. on easy book. book. 자 해석해 보세요. 한 쉬운 응. 책. 그쵸. To 응. verb. 응. Eat. Eat. 응. 자 eat가 뭡니까? 먹다. 그쵸. Verb. To take. Take. food food into into the mouth the mouth and and swallow swallow it it in order to in order to feed feed t h e body t h e body 자, 해석해 보세요. 먹다. 음. 응. 가져가자. 음. 응. 아, 어, 음식을. 음. 응. 그 입으로. 그렇지. 그리고 안으로. 어. 삼켜요. 음. 응. 어이 인지도 잘하 <laughs> 뭐지? In order to. In order to가 뭐야? 뭐 하기 위해서? 그렇지, 어우, 잘한다. <laughs> 먹이기 위해서. 어허. 그 몸을. 그렇지, 그렇지. 그니까, 러 feed가 먹인다, 음. 먹여 살린다까지, 음. 그런. 음. 그래서, 먹여 살리기 위해서가 좀더 정확한 표현. 피드. feed가 먹여 살린다, 이런 뜻이야. 음. <laughs> 자, example. eat your dinner. eat, a 어, eat. 뉴얼 디너. 느낌 평. 먹어 너의 응. 정찬이. 그렇죠. 먹었세요 응. 당신의 정찬은. 자, thirteen, t h i 응. 자, e d 가 뭡니까? edge 응? 이거 몇번 나왔다. 그러게요. 두 번인가 나왔다. 에 d 가 뭔데? 음, 응. 자, now, t 응. h 도, 어, 도틴, 음, 샤프, 샤프, 커팅, 커팅, 파트, 파트, 음, 오브, 오브, 어브레이드, 어브레이드, 홈마, 홈마, 툴, 툴, 홈마, 홈마, etc. 자, 지금세터 도틴 샤프 커팅 파트, 음, 그럼 뭐 날카로, 뭐, 음, 가장자리, 가장자리, 그러니까 뾰족하게 뛰어놓은 거를 가장자리라고 어. 서울말로, 부산말은 보통 뭐뼈쪽이 정도로 아무튼 서울말로 가장 잘해. <laughs> 아, 부산에잘안 쓰는 말이야. 그래 <laughs> 음. 아무튼 그, 음, 표준말로는 그러니까 음. 그래. 가르칠 수밖에 없어. 얇은. 어. 뭐 날카로운. 음. 자르는. 음. 잘려진. 잘려진, 자, 잘려진 부분, 음. 부분. 자른 부분. 음. 그 자른 음. 어. 음. 부분 정 어. 이건 한. 음. 칼을. 칼. 칼. 도구. 그렇지. 등을. 그렇지. 음. 자, 14. u r t e e n editor, editor, 음. E D I T O R, e d i 에디터가 뭡니까? 리터, 편집자. Good 어. job. Noun. 어. A person. A person. Who edits? Who edits? 음. 음. 세요 편집자. 음. 한 사람. 음. 그 사람은 음. 편집하는. 음, 그렇죠. 음. 15. 15 education Ed, education education i n g t e n g t e a c i n t a h n g t e a n t e a h i n teaching t a i n t n g t e h e a i n t a i n t e a i n g a i n g m i n d a n d a n d a c h a c a c t e a c h a c a c t e a c h t a r c h a t a t e a i n i n g 그 훈련? 응, 그렇지 그렇지. 트레이닝 마인드? 응 아, 마인드 앤 캐릭터. 응 그러면 마음가? 그렇지 어. 훈련하는 응. 마음. 그러니까 뭐? 어. 마음과 어. 뭐지? 문자를. 문자가 있다고 여기서는. 그렇지 트레이닝하는 그 사람의 캐릭터니까. 훈성. 아, 어. 음, 음 품성 그니까 러 음. 그 인품 인품 음. 정도로 되겠지 음. 그니까아무튼품성인 건데 음. 마음가 그냥 품성이라해 품성. 그 제가 품성이 좋다 이러면 음. 그 인성이 좋다 이런 말이라. 음. 음. 자 이거 젬플. 아 한국 어 공부도 됩니다. 음. <laughs> She has had had, had. has had, had a good education. Good ed, education. 음. 그녀는 응. 가지고 있어요. 응. 한 응. 머리를. 응. 어? 머리가 이거 해즈 헤드. 어? H A D. 헤드 헤드, 어. 헤드. 그렇지, 그렇지. 해드. 전에 응. 이런 문장에 한번 넣은 적이 있었어. 기억은 나나? 헤브빈 뭐야? Well. 그러니까 헤즈 헤드가 무슨 말이야? 헤드, 헤드. 음. 응. 계속 가지고 있어요. 그렇지, 그렇지. 쭉 갖고 있었다 이런 음. 말이야. 그러니까 과거부터 지금까지 음. 쭉 갖고 있다. 음. 헤즈가 현재형이고 헤드가 과거형이니까 음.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갖고 있었다 이런 말이야. 음. Good education. 한, 좋은, 교, 음. 그렇지. 그러니까 걔는 어릴 때부터 쭉종육을 받아왔다 이런 음. 말로 표현했습니다.